예, 에프에스, 에프에스티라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주간 수급 먼저 말씀드릴게요. 주간 수급. 기관이 샀고 외국인은 좀 팔았고 개인도 팔았다. 그럼 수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진 않다. 한 중간 정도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. 그러니까 기관이 이제 매수 쪽으로 돌아왔네요. 수급이. 수급이 돌아왔기 때문에 외국인만 살짝 돌아주고 개인이 팔면 모르겠죠. 근데 현재 상태 금액이 그렇게 이렇게 이 밑으로 많이 빠지는 금액이 아니라, 그래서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자리 같아요. 지금 현재 자리가. 그럼 이제 요거 지지저항 라인 한번 밴드 먼저 구성을 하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좀 아래 밴드 구간이 좀 크네요. 요 정도 밴드 구간인데 차트를 한번 짧게 한번 볼게요. 어떤 모습인지. 추세는 몇 개만 긋고 말씀드릴게요. 예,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얘는 지금 오늘 이제 쉽게 말해서 이 저점 밴드 구간을 어느 정도 찍어주고 올라간 거잖아요. 찍어주고. 그럼 얘는 원래 목표치는 이 N자 목표치가 살아있는 거겠죠. 이 N자 목표치가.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 N자 목표치를 먼저 줬어야 돼요. 근데 이 구간이 지금 슈팅 구간이네요. 이 구간이. 그리고 이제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했는데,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바로 앞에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급락을 또 줘버렸네. 참 차트 이쁘게 만들어놨다. 급락을 준 구간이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밴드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 밴드 구간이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쉽게 말해서 이 마지막 마디를 갖고 있을 때 이런 N자 목표치가 하나 생기고, 여기서 이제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런 N자 목표치가 하나 생기겠지. 일봉상으로 봤을 때. 그러니까 저 같으면 여기서 접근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주 짧게 먹겠다. 나 단타 스킬 괜찮다. 그러면 요거 제가 이제 분봉으로 가서 이제 말씀드릴게요. 분봉으로 가게 되면 이 N자 목표치가 지금 살아있는 거잖아. 이 N자 목표 짧은 마디. 그 다음에 이 N자 목표치도 살아있겠지 지금. 그러니까 또 여기 조그만 N자 목표치 또 살아있어. 근데 이 조그만 N자 목표치에서 들어가기에는 되게 버거워. 왜냐면 먹을 폭이 너무 없어. 근데 이게 자칫해서 밀리면 손실 커지거든. 그러니까 이 조그만 목표치에서 웬만하면 안 들어가는 거야. 웬만하면. 그리고 얘는 지금 추세대 각도가 이 각도야. 현재 상태에서 이 각도. 이 각도가 이렇게 나와. 그러니까 최소한 이 목표치를 일단 주게 되면 여기서는 매수 관점으로 생각하되 많이 먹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삼, 사 퍼센트? 그 정도 먹는다 생각하고 들어가야지 여기서 뭐 이거 위로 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서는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 큰 목표치를 주지 않았지만 이런 추세대 근처거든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와도 여기서는 한번 잡아볼 만 하겠지. 슈팅이 나오면. 그러니까 여기서 양봉 뜰 때 들어가서 만약에 양봉의 시가 이탈하면 던졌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잡겠지. 여기는 이제 큰 목표치니까. 그러니까 매수 관점으로 보실 땐 아예 쉽게 말씀드리면 최소한 여기 넘어야 돼. 여기, 여기 팔천삼백 원 넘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던가 아니면 여 밑에서 아예 잡으시던가. 여 밑에서 잡으셔도 이게 반등을 먹는 거지 이 추세가 돌렸다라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는 이제 요 정도로만 말씀드릴게. 에프에스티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